글쓰기를 시작하려는 많은 분들이 완벽주의라는 벽에 부딪힙니다. 하얀 종이 앞에서 첫 문장을 쓰는 것조차 부담스럽고 완벽한 문장과 논리적 흐름을 처음부터 만들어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히기 쉽죠. 이러한 심리적 압박감은 종종 작가 블록으로 이어져 글쓰기 시작 자체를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글쓰기는 조각상과 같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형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거친 돌덩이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깎아내고 다듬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첫 문장은 그저 시작을 알리는 작은 발자국일 뿐이며 그 발자국이 완벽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부담감을 줄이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자유글쓰기입니다. 제한된 시간 동안 문법, 맞춤법, 논리성 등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떠오르는 모든 것을 쓰는 연습이죠. 이 과정은 글쓰기에 대한 심리적 장벽을 허물고 내면의 비판적인 검열관을 잠시 내려놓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단 쓰고 나중에 고친다는 원칙을 기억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이 글쓰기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